참 예수님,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오늘 말씀 산책에서는 오늘 축일에 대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 탄생 축일은 성모님에게도 가족이 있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가끔 우리는 성모 마리아가 과거와 어떤 연관도 없이 갑자기 지구상에 나타난 것으로 상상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모 마리아는 한 가족의 식구였습니다. 우리는 아무런 도움도 없이 자기 스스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가족의 구성원이고 성모님의 조상들이 그녀에게 생명을 전해주었듯이 우리에게 생명을 전해준 조상들의 은덕 위에 살아갑니다. 성모 마리아님의 가족들이 그녀가 삶을 잘 살아가도록 준비시켜 주었듯이 우리는 말과 모범으로 준비시켜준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은혜를 입었습니다. 성모 마리아님이 부모와 가족들에게 유대인의 유산들에 관한 가르침을 받았듯이 우리는 우리보다 앞선 이들에게 신앙과 가톨릭의 전통들을 전해받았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많은 것들을 물려받았지만 우리의 내면과 영혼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는 우리에게 달렸습니다. 복제에 관한 논쟁은 매스컴에서 주기적으로 등장합니다. 인간 복제의 가능성과 윤리와는 별개로 만일 인간 복제가 이루어진다면 정확하게 무엇이 복제되는지 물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생물학적인 것만 복제될 것입니다. 한 인간의 경험, 그리고 이것은 고유한 것인데 결코 복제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가족에 대한 우리의 경험, 성장하면서 다른 이들이 해준 격려 또는 격려의 결핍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우리 각자는 살아가면서 하느님의 은총 혹은 죄의 영향을 받는 유일무이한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폭군을 복제할 수 없고 성인을 복제할 수 없습니다. 우리 영혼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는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렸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은 다른 이들에게 무엇을 받았는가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받은 것으로 무엇을 했는가로 정해집니다.
우리 영혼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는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렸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유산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유산으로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 감사합니다.